이더리움 강력 저항선 뚫기 직전입니다. 딱 이것만 뚫어준다면 앞으로 여기서부터는 매수세가 정말 폭발할 예정인데요. 현재 이더리움이 뚫어야 될 구간이 어디인지, 그렇다면 우리는 이에 맞춰서 어떤 전략 준비해야 되는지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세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확한 타점만 쏴드리는 크립토의 타점왕 트레이더 비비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이더리움이 마지막으로 뚫어줘야 될 강력 저항 구간, 그리고 이걸 뚫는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 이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두시고 나중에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정말 중요한 구간에 놓인 지금 여기서 어떤 전략을 챙겨야 되는지 이것만큼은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지난 과거 흐름 먼저 살펴봐야겠죠. 박살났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상승을 하게 되면서 이더리움이 정말 단 몇 시간 만에 그동안 떨어졌던 가격 전부를 회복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시적이었지만 최고점도 한번 돌파를 해냈었고, 그리고 지금 주말 동안에는 저희의 예상대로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 중인데요. 근데 사실상 이렇게 고점 달성 이후에 나오는 조정들은 차트에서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하지만 이렇게 장이 지루하게 움직인다고 해서 우리가 수익을 챙길 수 있던 구간이 아예 없었느냐? 그건 아닙니다. 어제 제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전략대로 잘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런 지루한 횡보장 안에서도 수익 챙겨갈 수 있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떤 전략이었는지 지난 영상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단기 하락 시나리오 진입가 에프브이지 하단선 사천육백육십팔 달러 부근에서 가격 지지받는 모습 확인해 주시고 진입하셔야 된다 안내드리면서 목표가는 이 에프브이지 선이 겹친 부근 사천칠백구십팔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겠다 안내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저희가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된다라고 하면은 추가 매수 통해서 바로 리스크 관리 들어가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따라서 이 차 진입가는 사천육백십사 달러, 삼 차 진입가는 사천오백사십오 달러로 설정 도와드렸는데 실시간 차트 상황은 어떻게 흘러갔고 이에 맞춰서 대응 안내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먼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오후 열두 시 사십오 분경 제가 말씀드렸던 일 차 진입가 부근에서 가격 지지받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고 곧바로 소통방 통해서 진입 신호 안내 도와드리면서 저 역시도 실시간 모니터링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 예상대로 사실상 이 주말장 동안 큰 폭으로 진폭이 나와주지 않았죠. 거래량이 크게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이 보였던 것인데, 따라서 원래 저희 단타 기준은 데이 트레이딩이 기준으로 짜여져 있지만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나와주지 않을 때는 이 흐름 가지고 포지션 홀딩해 둔 채 조금 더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낫겠다라고 판단하여 제가 바로 소통방 통해서 목표가 및 손절가 설정 안내 도와드렸고요. 그러고 나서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도 전략 매도 신호 바로 안내 드리면서 저희가 설정해두었던 일 차 목표가 부근에서 안정적으로 백 퍼센트 수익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데이 트레이딩 기준 이미 하루 이상으로 길게 포지션을 홀딩해둔 채 지켜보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일 차 목표가 부근에서 전략 매도 신호 안내 드린 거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제 티피와 에스엘 설정 도와드렸던 것이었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또 한 번의 수익 챙겨갈 수 있었는데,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너무 축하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수익 인증 댓글 크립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인 이더리움 흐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장이 저희의 예상처럼 거래량이 크게 받쳐주지 않으면서 이더리움이 사실상 거의 비슷한 자리에서 계속 횡보하는 모습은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같은 장 지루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저는 미국 주식장이 열리는 내일 아침까지는 큰 폭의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계속해서 지금과 같은 모습을 이어가거나 혹은 약간의 단기적인 하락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말 주말장 특유의 그냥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발생하는 일이고, 뭐 또 하나 생각해 본다면은 고점 달성 이후에 이러한 조정 기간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장이 좀 시작되는 월요일부터는 다시 본격적인 상승 흐름 되찾을 수 있다. 현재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그런 식으로 일단 상승 흐름을 다시 되찾기 위해서는 현재 이더리움이 움직이고 있는 이 상승 채널 안에 중단선부터 넘어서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더리움 차트 보시면은 어떻게 보면 라이징 웨지 패턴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bearish flag 패턴이라도 할 수 있는데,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패턴 공통점은 뭐다? 다 하락을 암시하는 패턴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하루 동안에 횡보 또는 단기적인 하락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애초에 패턴 자체가 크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정석적인 매매법으로 하락을 예측해본다 하더라도 하락세가 별로 크게 이어지지 않죠. 그리고 지금 정말 강력한 에프브이지들이 현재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더리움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시 지지받고 올라올 수 있는 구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와 같은 상황에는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사항 두 가지 정도가 존재를 하고 있는 건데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 하단선 부근을 이탈해서 여기서 저항을 맞고 가격이 떨어지는지, 혹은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대로 상승한다라고 하면은 현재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하게 남은 저항 구간 사천팔백 대에서 사천구백 대를 뚫어주는지 이 여부를 여러분들이 좀 중점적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더리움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는 충분히 오천이백 대에서 오천삼백 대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 물론 그 이상도 바라볼 수 있긴 하지만 사실 여기 위는 제가 운이라고 말씀드렸고 일단 최대적인 상승분으로는 오천이백에서 오천삼백 달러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은 저희가 단기적인 관점에서 차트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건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오늘 단타 매매 하실 분들께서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딱 두 가지 포인트만 중점적으로 봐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선 만약 단기 하락이 일어난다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하단선을 뚫고 내려와서 여기서 저항을 받는지 이걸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만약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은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채널의 중단선을 뚫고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이걸 확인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어떤 포인트들을 살펴봐야 되는지 알았으니 이제 필요한 건 뭐다? 그렇죠. 이 포인트들에 다다랐을 때 여기서 우리가 수익을 챙겨 나올 수 있는 전략을 미리 준비해둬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현재 주말장 동안에는 거래량이 굉장히 낮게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래량이 받쳐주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겠죠. 그래서 일단 하락 시나리오 먼저 말씀드릴 건데, 하지만 뒤이어서 곧바로 상승 시나리오도 안내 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메모장 꺼내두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들 빼놓지 않고 꼼꼼하게 받아 적으시면서 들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더리움 단기 하락 시나리오 진입가 이 에프브이지 중단선 사천칠백이십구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받는 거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에프브이지가 겹친 부근 사천칠백구십팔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진입하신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 등장한다라고 하면은 저희 추가 매수 통해서 바로 리스크 관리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 따라서 이 차 진입가는 에프브이지의 하단선 사천육백육십팔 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이 차 진입, 삼 차 진입가는 하단 에프브이지의 상단선 사천육백십사 달러 부근에서 역시 지지 확인해주시고 삼 차 진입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추가 매수가가 체결된 이후에는 실시간 차트 상황에 따라서 목표가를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변경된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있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 화면 보이시죠? 로켓 이모지에서 진입, 셀 이모지에서 매도, 이 기준만 따라오신다면은 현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그냥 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직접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원래는 유료로 배포되고 있는 지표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해서 무료로 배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지표는 제가 실제 매매 기준들을 그대로 코드화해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절대 단순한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검증된 매매 원칙들을 그대로 시각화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낸 지표죠. 이 지표를 차트 위에 적용만 하신다면은 바로 진입을 안내드리는 로켓 이모지와 매도를 안내하는 셀 이모지가 표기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로 이 진입과 매도 타이밍이 딱 눈에 들어오니까 매매가 훨씬 단순해지게 됩니다. 어, 근데 비비님, 지금 사용하고 계신 거 트레이딩뷰 아니에요? 저는 트레이딩뷰를 써본 적이 없는데 이 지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 거죠? 이런 걱정 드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구글 아이디 하나만 있으면은 트레이딩뷰는 원클릭으로 가입이 가능하시고 신청만 주신다면은 제가 이 지표를 적용하는 방법까지 직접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입표, 트레이딩뷰 접속, 그리고 지표 적용까지 딱 이 삼 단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 이 지표의 장점은 단순히 수익만이 아닙니다. 직접 매매하면서 왜 여기서 진입 신호가 나왔고 왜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왔는지 이 지표와 함께 복귀하신다면은 매매 실력도 같이 올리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수익 내고 여기에 공부도 되고 실력 향상까지 얻을 수 있게 되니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정말 훌륭한 지표예요. 이건 그냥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매매 훈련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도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이 지표를 받고 싶으신 분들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가 첨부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문자창으로 자동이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홈런 두 글자 적어주시고 자동 매매 지표만 추가하셔서 전송해 주신다면은 신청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만약 피씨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구글 폼으로 바로 연동이 되고 있는데 인증코드란에 비비 적혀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단 문항에서 필요하신 사항들 체크해 주신 다음에 자동 매매 지표는 기타란에 자동 매매 이렇게만 적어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나는 피씨로 들어왔지만 이 폼으로 신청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두었습니다. 따라서 이 번호로 홈런 두 글자와 함께 자동 매매 지표라고 적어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 피씨로도 간단하게 신청이 가능하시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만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지표는 원래 유료 지표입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무료로 배포하는 중이고 한정 배포라 신청이 갑작스럽게 몰리게 되면은 바로 마감할 수밖에 없어요. 제 주변에서도 현재 코린이 분들께 이 지표를 한번 드려봤는데 이 지표 사용해서 계좌 빠르게 불리고 계십니다. 따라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순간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진짜 타이밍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셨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아래 링크 통해서 빠르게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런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만약에 이더리움이 여기서 지지를 받고 좀 올라가 준다라고 하면은 거래량이 크게 받쳐주지 않는다 한들 단기적인 상승세는 보일 가능성이 있는데요. 따라서 지금부터 이에 맞춘 상승 전략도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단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가 상단선 사천팔백칠 달러 부근 돌파한 후에 이곳에서 지지까지 받는 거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전 최고점 사천팔백육십팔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시고 이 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라도 제가 중요한 포인트들 짚어드렸기 때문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전략들 꼼꼼하게 메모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이 화면 보이시죠? 제가 칠월 한 달 동안 실제로 매매를 했던 업비트 실매매 내역입니다. 원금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딱 한 달 만에 사천칠백만 원, 거의 오천만 원 만들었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 무려 사백육십오 퍼센트, 근데 이거 그냥 운 좋게 된 거 아닙니다. 제 원칙을 그대로 따라갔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저는 절대 한 방만 노리는 투기성 매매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제 원칙은 딱 하나예요. 결코 지지 않는 매매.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강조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이 원칙만 지키신다면은 계좌는 무조건 이렇게 불어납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관점 역시도 항상 이 원칙들을 기반으로 전략을 짜서 안내드리고 있는데 간혹 댓글 보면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사팔사팔 매매해서 언제 수익을 봐요? 그냥 들고 있는 게 훨씬 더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이야기들 종종 해주시는데 여러분들 절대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매매 하나하나 봤을 때는 수익이 그렇게 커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작은 수익들 하나하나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결국에는 사백육십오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저도 처음 시작할 땐 너무 힘들었는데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 매매로 계좌를 불리는 게 얼마나 쉬워졌는지 그냥 한눈에 봐도 보이시죠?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딱 하나입니다. 절대 혼자 매매하지 마세요. 이 영상만 보시면서 실시간 대응하시기 어렵죠. 근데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대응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싶으시다면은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이 그냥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직접 만든 전략 여러분들께서 그대로 매매에 적용해서 쓰신다면은 여러분의 계좌도 이렇게 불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실시간 소통방은 어떻게 입장하냐고요? 입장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문자창으로 자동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홈런 두 글자만 적어주시고 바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시고요. 피씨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인증코드란에 비비 적혀있는 거 확인해 주신 다음 이 중간 문항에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사항 클릭해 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해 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근데 피씨로 들어오셔도 저는 이 구글 폼 신청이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제가 폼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 두었으니까요. 이 번호로 홈런 두 글자 적어주신 다음 문자 보내주시면은 피씨로도 간단하게 신청이 완료되십니다. 대신에 이 무료 소통방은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도 예전에는 코린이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원칙들이 생겨나고 이 원칙을 지켜가면서 전략을 세우고 매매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계좌가 불어나게 되었습니다. 이건 절대 그냥 운이 아니에요. 실력과 시스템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의 계좌도 꾸준하게 우상향 시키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바로 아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홈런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다면은 누구보다 쉽고 빠르게 계좌 불리는 길에 올라타시는 겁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주말장이 여러분들 재미없었다 하더라도 월요일부터는 다시 이더리움 힘차게 상승할 가능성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내일도 여러분들 그 흐름 잡으실 수 있도록 제가 전략과 함께 영상 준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매일매일 올라오는 영상 꾸준히 시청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